일월 이십이일 큐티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신병 훈련소, 신병 훈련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사역하는 사람의 자세를 병사로 비유하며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자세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현대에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병사라기보다는 아늑한 온실의 화초처럼 지내기를 소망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주를 위한 사역을 감당하기를 귀찮아하거나 부담스러워하고 헌신이나 수고, 희생이라는 것을 불편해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방금 읽으신 삼 절의 말씀에서도 명확하게 표현되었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악과 적대적으로 적극, 악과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자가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권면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바른 자세를 생각하고 그런 자세를 갖추어 가시길 축복합니다. 삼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라는 권면과 함께 이어지는 말씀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의 모습을 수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신의 목적이나 즐거움보다 자신을 모집한 분의 목적과 명령을 따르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만약 전쟁이 났을 때 지휘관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병사가 자신의 마음대로 움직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 군대에서는 전쟁 시에 상관의 명령에 불복종하면 즉결 심판, 사형까지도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명령을 불복종하는 군사는 아군에게도 상당한 피해를 주기 때문입니다. 전쟁이 나면 군사 한 명 한 명이 지휘관의 명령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피해를 최대한으로 줄이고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목적 때문에 군사를 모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 개개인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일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좋은 군사는 자신의 이익을 따지고 유리할, 유리할 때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또한 좋은 병사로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바른 자세는 경기하는 자의 자세입니다. 오 절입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팔백 미터 달리기로 운동장을 한 바퀴 도는 경기를 한다고 했을 때 운동장을 가로질러서 결승전에 먼저 들어온 사람은 아무리 빨리 들어왔어도 일 등, 우승이 될 수 없습니다. 이는 규칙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해야 승리자의 관을 얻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복음대로 사는 삶을 의미하고, 또 하나 부가적인 의미로는 당시 올림피아드 경기에 나가는 선수들이 지켜야 할 법 중에 경기 출전을 위해서 육 개월간 연습할 것을 서약하는 내용의 법도 있었다고 합니다. 올림피아드 경기에 출전하기로 한 선수가 연습을 하지 않거나 게을리할 시에는 선수 명단에서 제외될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의 자세로 본다면 좋은 병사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위한 훈련을 성실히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따르는 실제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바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좋은 병사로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제시되는 세 번째는 수고하는 농부의 모습입니다. 육 절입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여기에서 수고한다는 말의 의미는 열심을 내다, 죽도록 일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 있는데, 결실의 때를 인내로 기다리며 최선을 다해 수고하는 모습을 비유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인내와 수고로 열심을 낸 농부가 수확한 곡식을 받는 것은 매우 마땅한 대가라는 것이죠. 이를 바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해석한다면 하나님의 일을 최선을 다해 인내와 수고로 열심을 다하는 자세를 요구하는 것이며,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 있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수고하며 복음을 전한 자가 영혼을 살리는 데서 오는 기쁨을 먼저 누리게 하시겠다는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교회는 신병 훈련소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들을 끊임없이 배출하는 영적 신병 훈련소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도 디모데에게 이 절과 같이 권면합니다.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이 절에서 충성된 사람들의 조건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사람이 아니라 차근차근 잘 양육되어 다른 누군가를 품고 키워갈 수 있는 영적 아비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커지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보다 다른 영혼을 살리고 양육하고 세워갈 수 있는 진짜 영적 어머니, 영적 아버지들이 많아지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악과 대응하며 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전진하는 삶을 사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이 세워져 가는 곳이어야 합니다. 충성된 사람들을 세우고 그 사람들에게 사역을 부탁하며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양육하되 사도 바울처럼 양육한 것처럼 교회라는 신병훈련소는 끊임없이 제이의 바울, 제이의 디모데를 양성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큐티 말씀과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하시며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로 함께 세워나가시길 바랍니다. 크고 화려한 사역만을 지향하기보다 아주 작은 사역이라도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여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에 그냥 출석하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이기보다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다른 사람을 품고 살리고 양육하고 세워갈 수 있는 영적 어미, 영적 아비가 많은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사역을 하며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세워가는 영적 신병 훈련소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도 바울, 디모데와 같은 좋은 사역자들이 배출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교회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